더불어민주당은 지역별 총력 유세에 나섰습니다. 안철수 윤석열 단일화를 언급하며 대선 이후 통합정부 구성과 정치개혁을 강조합니다. 선거 막판 지지층 결집이 사전투표로 확인되고 있다며 전폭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안철수 씨가 윤석열한테 가는 바람에 광주 전남 시도민들이 똘똘 뭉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정치의식이 높은 호남에서 된서리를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유세 현장 연설에 대학생 등 젊은 층을 참여시켰습니다. 민주당 호남 독점으로 이루어진 게 별로 없다며 변화를 강조합니다. 역시 사전투표에서 젊은 층 중심 지지세가 확인됐다며 호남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그동안 민주당이 수십 년 독점해왔습니다. 그 독점의 결과 우리 시민이 원하는, 젊은 세대들이 원하는 그런 내용은 정치에 반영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마지막 주말 유세를 5.18 민주묘지와 무등산에서 시작했습니다. 양대 정당 독점 정치를 끝내기 위해 힘을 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노동자와 서민, 사회적 약자와 비주류를 위한 정치를 강조합니다.
비정규직 노동자, 집 없는 44%의 시민, 미래를 빼앗긴 청년, 공격받고 있는 여성, 가난으로 내몰리는 노인의 목소리를 광주 시민 여러분께서 지켜주십시오.
사전투표 마감 결과 전남 지역 투표율이 50%를 넘겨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광주도 전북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